하이요, 안녕하세요. 하이요 하이요.
어디서 그냥 뭐야 이씨.
돌아온 엘리스 사이클 프라임드루 한번 가볼게요. 이거 엘사 프라임드루 아까 보고 싶다 하셨으니까 보여드릴게요. 와, 이러니까 초반에 놀았지. 주문드루인 줄 알고 주문드루 핸드 잡고 가니까. 간다. 가제짠, 동전, 솟구친 바람, 달섬, 수롱광선, 광선, 수롱광선, 광선, 제페라스, 거대화, 수성의 힘, 드로우, 솟구친 바람, 과성장, 어라, 드로우, 거대화, 화재짠, 거대화 돌리고 앨리스.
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너무 이렇게 가제짠 뽑았으면 됐어. 아, 뽑았으면 됐어. 뽑았으면 됐어. 해골용 명치 무시한다고 제짠이 그냥. 사티로스, 달섬, 목재 지원,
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정신자극, 목재 지원. 더 안 보는 게 낫겠는데? <laughs> 더 안 보는 게 낫겠죠? 아, 타는 거 상관없어요. 왜냐면 내가 구석 봤는데 타로 상관없는 카드들. 더 한 번 넘길게요. 아니, 터져도 상관없다니까요? 아니, 어차피 다 필요 없는 카드예요. 침투요원, 동전, 룬새기기. 탈진 온다고요?
카드가 너무 많아.
아니, 지켜보세요. 일단 탈진 다 대비돼 있는 덱이니까
<laughs> 값을 치를 시간이다. <laughs> 값을 치를 시간이다.
주방장 효과 봐야 하는 악사덱에는 노미 알렉 넣고 왼쪽 벽 틀어막았으면서 이 덱에는 왜 노미가 없나요?
딱 지켜보세요.
크크루크크 삥뽕빵.
보여드릴 테니까. 오케이,
<laughs> 값을 치를 시간이다.
넘길게요. 치고 탄다고. 아니, 덱 타도 상관없다니까요. 지금 들고 있는 거 필수 카드가 아니에요. 야생의 힘이랑 사티로스랑
모든 것이
상관없다니까. 아까부터 왜 탄다고 이거.
카드가 거의 없다.
제피가 주면 어떡하냐고요? 제피 탈 거예요.
값을 치를 시간이다.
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.
카드가 없다.
사티로스 뽑고 황전 치고요. 넣고
사제도 얼마나 걱정됐으면 덱에 직접 발바트로스까지 넣어주네. 크크루크크 이게 덱인가요?
사티만 안 주면 돼.
카드가 거의 없다.
아, 전화 감사합니다. 사티로스에 바람 깔고 바람 깔고 힘. 아, 목재 지원은 털자. 일단 코스트 높으니까. 도발 걸고 침묵 심폭 또 룬색이기 힐하고.
카드가 없다.
이제 달려도 되는데 사실상 이제 달려도 되는데 정자는 일단 빼고 나머지만 정자는 일단 무조건 빼고 나머지는 다 돌려도 되는데 5장이라서 앨리스 던지고
도움이 필요하신가요, 모험가님?
양조사로 올리고
한잔하지, 친.
무시푼 던지고 수성에 힘을 한 다음에 무색껍질 걸고 무색껍질 걸고 넘길게요 이거. 멍청한 놈들이 하스스톤의 천재 덱메이커 푸사님이 어련히 알아서 생각하고 만드셨을까. 의심병 조지네. <laughs> 아니 뭘. 죄송한데 제 청자분들한테 그런 말 하지 말았어요. 무시푼 껍질 하나 더 풀어야 되구나 이거. 껍질만 가야겠는데? 쓰고 앨리스 던지고
도움이 필요하신가요, 모험가님?
자 양조사로 올리고 무시푼 던지고
한잔하지, 친. 잔을 받아주지.
일단 뭐 잡고 죽고요. 힐하고
근데 이거 무시푼 프라임 터는 턴에는 탈진딜 못 막는 거 아닌가요?
그 수정의 힘으로 존버하는 거예요. 아, 어렵다. 영남이 되게 어렵네 이거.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이거 바르고 넘기고. 아니 이 경기는 원래 그 사제 상대로 유리한 매치업이에요. 근데 어렵네. 무시푼 그만하죠? 예.
무시분 어떻게 되냐고요? 무시분 그냥 그거 한 턴 걸리는 거야, 한 턴. 무시분 죽고. 아, 10만화구나. 저 잡고 잡고 무시분 던지고. 잠깐만요. 속공. 무시분 던지고. 아, 도발하자. 속공했다가 상대방이 정리 안 해줄 수도 있어요. 이러고 넘길게요. <laughs> 자, 왔어. 다 가져왔어. 치고. 아, 치면 죽으니까. 아, 맞네. 아, 죄송합니다. 지금 뇌정지 왔어요. 지금 <laughs> 내가 생각한 대로 풀리고 있는데 <laughs> 내가 정말 원했던 게 이게 맞나 지금 다시 한번 생각하고 있어요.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카트리나 소생. 저 쉼표 뽑고 90분 던지고 속공으로 치고. 자, 넘길게요. 자, 이게 덱이지요. 절정. <laughs> 지금 어? 아, 수정인강 나왔는데. 수정인강 나왔는데. 아, 괜찮아. 수정임 치면 돼. 아직까지도 4뎀, 6뎀, 3번이면 치면 되잖아. 자, 치고요. 명 치고. 이제 자, 앨리스 던진 다음에
도움이 필요하신가요, 모험가님?
수정의 힘, 수정의 힘, 수정의 힘, 양주타 올리고 무시분 던지고 도발 걸고. 별로 감사합니다. 자, 영나고 넘길게요. 힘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 탈진에 맞아도 상관없어요. 자, 어느 정도까지는 맞아도 진짜 눈 뜨고 못 봐줄 쓰레기 될 것 같아요. 자, 이세라
내가 꿈을 세계가 전율한다.
치고 저 넘기고 이렇게 되면 침투원 잡고 자, 앨리스 던지고
도움이 필요하신가요, 모험가님?
양조사 치고
한잔하지, 친.
무시푼 던지고 무쇠껍질 바르고.
푸사님 이거 진짜 고대신 때 전사오코 22 촉수 가지고 무한 value라면서 돌리는 거랑 뭐가 다른 건가요?
잠깐만, 아니 수정님 두 장으로 만들어 둘게요. 두 장 하면 이제 한 번 할 때 4장씩 돼가지고 두 개씩 쓸 수 있거든요. 지금 써버리면 한 장씩밖에 못 쓰는데. 자, 돈 감사합니다.
자, 목마르신 분?
물동이꾼. 저 지금 결과로 나오고 있어요. 지금 결과. <laughs> 자, 근데 왜 한 턴에 앨리스 한 번만 하냐고요? 어? 어? 그거 만말인데? 생각해보니까 줄여서 두 턴씩 되잖아. 수성이만 쓰면은 그냥 집어넣고. 코스 안 된다고요? 아니 수성이만 안 쓰면 되는데? 5코에 0코에 5코 되는데?
도움이 필요하신가요, 모험가님?
일단 이번 턴은 어차피 한 번만 써야 돼. 왜냐면 이번 턴에 수성님 써야 되니까. 이번 턴은 어차피 킬해야 돼요. 껍질 바르고 두 개씩 돌릴 거면은 수성이만 하나 빼고 다 써도 되겠다.
자연을
치고 넘길게요. 두 번씩 돌리고. 와, 진짜 참신하네요. 역시 섹시푸사니 못하는 게 없으죠. 생각도 못한 덱 타입이라고. 맞죠? 사자한테 시간 피해 보상금 없냐고. <laughs> 아니 제가 보상을 왜 했죠? 제가 이긴 판인데 이거.
종말의 시작이다.
길잡이 침투요원 제거 무시푼 못 죽이게 힐해버려요. 죽인 다음에 무시푼 프라임 던지고 이거 속공에서 침투요원 쳤다가 도발 죽어버리면 좀 그런데 돌진이 낫겠는데. 그러면은 속공에서 쳤다가 도발 죽어버리면은 그래서 속공이지? 오케이. 어? 이러면 좀 그런데. 카르투 좀 더 죽음.
푸사님, 저 방금 소름 돋았어요.
왜요?
이 판 시작하실 때 피자 시켰는데 이 판 끝나기도 전에 피자 배달이 왔어요.
네. 레전드. 아, 그래요? 대박.
수 없다.
속공 깔고 침표는 없으면 상관없지. 자꾸 넘길게요.
우리의 땅이며 우리의 무덤이다.
진짜 긴 시간 뒤에 이기긴 하겠다고요. <laughs> 그럼요. 그럼요. 언젠가는 지구 멸망한다 이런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. 언젠간. 이세라 설마 이 모은 다음에 막 꿈꿈 올리고 악몽 악몽 깨세라 막 이렇게 키워내는 거 아니죠?
아니 이럴 거면 차라리 노미를 넣던지 퀘스트를 넣어서 무시폰 두 마리씩 뽑던지. 아니다, 그냥 이 덱 안 하시면 안 되나요?
<laughs>
이런 덱 돌릴 바에 티어 덱은 어때요?
아니 아까 악사할 때 뭐라 하셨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덱 안 돌리고 있었는데 일부러 악사할 때 뭐라 하셨잖아요. 치고 넣고 명치 치고
할 거 없다.
50분 도발해야겠는데 이거 계속 막아야겠는데 오히려 치고 넘길게요.
여긴 우리의 땅이며 우리의 무덤이다.
도발해야겠는데. 아씨 꼬였다. 꼬였다. 이거 어떡하냐. 아씨 이거 이세라 때문에 다 꼬이네 이거. 도발 속공 유연한 거 봐. 상대방
가불기를 왜 막으려고 하세요? 크크크크 휴방한다고 회피기 쓰는 걸 추천합니다.
회피기 있어요. 특에다 써주세요. 돈 감사합니다. 특에다 회피 능력 장난 없어요.
선택해야 하는데.
어? 설마 갔나?
와, 퀘스트 넣어도 두 마리 안 나온다고요?
해치워. 아! 1호
구제불능 똥deck이네. 크크루크크 그냥 어그로 악사나 돌리시는 거 어떠신가요?
돈 감사합니다. 쉬라고? 심포? 어? 어? 어우 씨, 어우 더럽게 아프네. 어우. 속공 치고 정리? 아, 꿈 맞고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진짜로?
면 어떨까?
근데 그래도 드루 프라임은 원 없이 보잖아요. 이거 은근 보기 힘들어요. 드루 프라임 원 없이 보니까. 잠깐만, 깨세라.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.
깨세라 생각하면 얘를 잡아야 되는데. 아, 이제 치고 깨세라. 치고 깨세라 명치. 무채값지 써야 되는데 그러면?
아니요, 깨세라 한번 쓰면 캐가 안 나와. 깨세라 한번 쓰면은 6댐 들어오니까 5댐에 6댐이에요. 11댐. 근데 제가 이거 무사껍질 안 걸었으면은 치고 깨세라 치고 명치 치고 키각이었는데 껍질로 지금 막았어요. 상대도 이거 막아야 됩니다. 나름 그래도 27, 37댐이에요 지금 필드. <laughs> 나름 필드 37댐이요. 밧줄 탑니다. 나 수정게임 돌린다 이제부터.
지금 생각하면 우걱이 그나마 선녀였네. 우걱덱보다 더 역겹다.
오케이, 예상 완료, 예상 완료. 막았어요 껍질로. 바르고스 깨세라 이씨. 조금만 수정하자. 가능성 있는데? 가능성 있으면 본인이 하세요. 그냥 본인이 커스텀에서 그냥 이거. 다음 때 넘어갈게요. 다음 때 넘어갈게요. 아, 저렇게 구릴지 몰랐네. 죄송합니다. 제 머릿속에서는 분명 괜찮았는데 저렇게 구릴지 몰랐네요.